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대표님들께 경영에 도움이 되는 비즈니스 처방전을 제공하고자 소상공인발전위원회 강동지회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내용은 첫 번째, 노란우산 공제, 정책자금, 인사 노무 업무, 두 번째, AI 특례지원 진단 업무와 세 번째, 물류지원 업무, 네 번째, 중소상공인 브랜딩 업무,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만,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두 번째 AI 진단, 특례 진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대표님들께서 알아두시면 유용하고 알찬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우선 개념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중소기업 특별지원공제금 등 각종 행정기관에서 대표님께 제공하는 특례지원금을 찾아드리는 사업자 무료 건강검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간단히 정리해 본다면, 특례진단은 사업자의 연말정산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근로자가 연말정산을 하듯이 사업체를 운영하는 대표님께서도 환급받을 수 있는 특례지원금을 찾는 거죠. 그럼 과연 우리 사업장도 환급 가능한 특례지원금이 있을까 하고 궁금해 하실 건데요. 몇 가지 확인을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확인해야 될 것은 최근 5년 내에 법인은 법인세, 개인은 종합소득세를 낸 일이 있나 하는 것을 우선 판단하시고, 그 다음에 국가지원금 환급 항목 중에 고용증대나 시설 투자나 공장 이전, 창업, 청년 창업, 연구개발 등등 해당 사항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만약에 국가지원 환급에 대한 그 정확한 정보를 모르신다 하더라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AI 특례 진단으로 저희가 간단하게 간략하게 한 5분 정도면 확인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특례 지원은 향후 지금부터 역으로 5년 동안 5년 안에 사업자분께서 내신 세금에 대한 것을, 또 특례지원 종류도 300여 가지가 되기 때문에 그 법을 일일이 다 외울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머릿속으로 외울 수 없기 때문에 AI를 통해서 저희가 입력해서 샅샅이 아주 세밀하게 찾아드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여러분께 비즈니스 처방전을 알려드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네이버에서 소상공인발전위원회 강동지회를 확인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자막으로 나가는 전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 특례진단의 종류에는 의료기관이나 건설, 제조, 그 다음에 도소매, 서비스, 운송 등등 어떠한 업종이라도 모두 다 제한 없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많은 업체들의 특례지원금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만 복잡한 서류나 이런 것이 특별히 필요하지 않습니다. 약 5분여 정도의 시간만 있으시면 개인은 카카오톡을 인증해서 또 법인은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간단하게 인증 절차를 밟고 나면 약 3, 4일에서 5일 정도 안에 대략적인 업체의 환급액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두 번째에 가서 세밀한 금액을 확인한다면 그때 가서 세밀하게 다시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진단은 저희가 무료로 진단을 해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께서는 크게 염려하시지 않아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례진단에 국가에서 제공하는 지원금이기 때문에 세무조사 혹시 나오지 않나 하는 의아심을 품거나 그런 걱정을 하시는 대표님들이 종종 있으십니다. 이 업무는 전혀 세금과 관계없는 것들, 다시 말해서 법인이나 개인의 사업장에 국가에서 그때그때마다 행정지원을 해서 특례 지원을 해주는 그 부분을 일일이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이나 또 중소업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업체에서 지난 2022년 대통령령으로 해서 발표한 이후에 많은 시스템을 도입하고 정밀하게 세밀하게 AI의 모든 법을 집어넣어서 간략하고 간편하게 여러분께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것은 좀 더 상담을 받거나 관심이 있으신 업체 대표님들께서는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소상공인발전위원회 강동지회 검색하시면 저의 정확한 내용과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전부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래 자막으로 흐르는 전화로 연락을 해 주셔도 저희가 성심성의껏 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은 늘 행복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